근데 지금 어떻게 했느냐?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과 관련해서 지금 국내가 난리가 났죠. 그럴 때 저는 1년 전에 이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 이제 우리 절대 호들갑 떨지 맙시다. 우리 절대 일본 방사능 오염수 갖고 우리 지역에 피해 있다라고 하지 맙시다. 이걸 주장해 왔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오냐? 지난해는 일본에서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면 수산물을 안 먹겠다가 40%입니다. 그런데 금년 들어서 어떻게 나오냐? 83.5%가 수산물 안 먹겠다라고 나옵니다. 대단히 심각합니다. 다행히 2월 16일 날 국가가 직접 발표를 못합니다. 외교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연구기관을 통해서 발표합니다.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가지고 발표를 합니다. 이게 방류수가 방류가 된다 하더라도, 오염수가 방류된다 하더라도 저 태평양 가까운 데를 돌아서 이렇게 돌아오면 그게 얼마나 걸릴지 모른다. 그러니 우리나라에는 피해가 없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이걸 우리가 2011년도에도 해양수산부가 우리나라는 피해가 없다라고 해서 그 해조류 가격이 올랐다. 금년에도 또 우리는 절대 코멘트를 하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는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측정해서 과연 어떻게 나오는가를 가지고 그런 것이 또 정부에다도 제공을 하고 해서 해나갈 겁니다. 특히 이쪽의 전문가들도 피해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앞으로 이걸 명심해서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수산물이 차별화돼서 높은 가격을 받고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이것을 노려야 된다라는 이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